트롯쇼 일 위 박지현, 시상식 레드카펫 불참, 팬들과 언론을 울린 미스터리 행적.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라이징 스타 박지현이 드디어 더 트롯쇼에서 일 위를 거머쥐며 대세 중의 대세임을 입증했다. 그러나 축하의 환호가 채 가시기도 전에 현장은 믿기 힘든 혼란에 빠졌다. 수백 명의 기자와 팬들이 그의 레드카펫 등장을 기다렸지만 정작 박지현은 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이다. 시상식 당일 현장 분위기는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다. 박지현이 일 위 수상자로 호명되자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환호했고 취재진은 레드카펫 구간을 가득 메우며 그의 등장을 초조하게 기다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박지현은 나타나지 않았다. 결국 사회자가 예정에 없던 상황으로 인해 레드카펫은 취소되었다 고 발표하자 현장은 충격과 혼란 속에 휩싸였다. 주최 측의 발언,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다. 더 트롯쇼 제작진은 기자회견을 통해 단 한마디만 남겼다. 박지현 씨의 레드카펫 불참은 갑작스러운 상황 때문이며 세부적인 사정은 공개할 수 없다. 짧은 발언은 오히려 더 큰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과연 그가 나타나지 않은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레드카펫 앞에서 그를 기다리던 팬들은 혼란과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이 순간을 보기 위해 새벽부터 기다렸는데 일 위를 했는데 왜 행복한 얼굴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지? 건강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너무 불안하다. 팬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지현 괜찮나요? 라는 메시지를 폭발적으로 공유하며 그의 안위를 걱정했다. 현재 가장 설득력 있게 떠오르는 추측은 건강 이상설이다. 최근 강행군 스케줄 속에서 피로가 누적된 박지현이 시상식 직전 컨디션에 문제가 생겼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실제로 무대 뒤에서 박지현이 급히 매니저와 대화하는 모습이 목격됐다는 증언까지 나왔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개인적 이유나 돌발적인 외부 상황이 있었을 수도 있다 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이고 있다. 심리학 전문가는 이번 사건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스타의 기쁨을 함께 나누길 원한다. 그러나 그 순간이 사라지자 불안과 상실이 폭발적으로 터져나온 것이다. 박지현의 부재는 단순한 결석이 아니라 팬덤 전체의 감정 회로를 흔든 충격 사건이었다. 박지현은 더 트롯쇼 일 위라는 영예를 안았다. 그러나 그가 사라진 레드카펫은 팬들과 언론에게 또 다른 의문을 남겼다. 그는 왜 그 순간 우리 앞에 서지 못했을까? 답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팬들은 지금도 같은 마음으로 외치고 있다는 사실이다. 지현아, 괜찮은 거니? 우리는 네가 돌아오길 기다린다. 트롯쇼 일 위 박지현, 레드카펫 미스터리, 팬덤 눈물과 업계 충격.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차세대 아이콘, 가수 박지현이 더 트롯쇼에서 영예의 일 위를 차지하며 정상에 올랐다.
그러나 축하의 박수와 환호 속에서 현장은 곧바로 혼란에 휩싸였다. 이유는 단 하나, 수백 명의 기자와 팬들이 기다리던 레드카펫에 박지현이 끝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행사 진행 측은 박지현 씨의 불참은 예기치 못한 상황 때문이라는 짧은 코멘트만 남겼다. 구체적인 사유를 밝히지 않은 이 발언은 오히려 더 큰 의문을 자아냈다. 팬들과 언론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는 궁금증에 휩싸였다. 레드카펫 앞에서 몇 시간을 기다리던 팬들은 허탈감에 눈물을 흘렸다. 일 위를 했는데 왜 행복한 얼굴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혹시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걱정된다. 이 순간을 보기 위해 새벽부터 달려왔는데 믿을 수 없다. 에스엔에스에는 박지현 괜찮나요? 라는 문구가 폭발적으로 공유되며 그의 안위를 묻는 팬들의 글이 도배되었다. 일각에서는 박지현의 건강 이상설이 가장 유력하게 떠오르고 있다. 최근 강행군 스케줄로 피로가 누적된 데다 시상식 직전 무대 뒤에서 매니저와 급히 대화하는 모습이 목격됐다는 증언도 나왔다. 그러나 또 다른 시각에서는 예기치 못한 돌발 외부 상황 혹은 개인적 사정일 수도 있다 며 추측이 분분하다. 스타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기다린 순간이 무산되자 팬들의 상실감과 불안은 곧 폭발적인 관심으로 전환됐다. 박지현의 부재는 단순한 공백이 아니라 팬덤 전체의 감정선을 흔든 심리적 충격 사건이었다.